자, 다시. 그래서 출발해서 목적지로 갈 때는 시속 5km, 그 다음에 목적지 찍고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올 때는 시속 3km로 옵니다. 그래서 전체 걸린 시간이 2시간 이내가 돼야 된다. 만약에 전체 걸린 시간이 2시간이다 라고 하면 방정식이 되는 거고, 2시간 이내라고 하니까 부등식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시간 계산을 해야 돼. 그러면 우리는 가지고 있는 정보가 속력 정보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문제에서 뭘 물어요? 이 최대 거리를 물으니까 최대 거리를 미지수로 세팅해 놓으면 되겠죠. 괜찮지? 이때 거리 단위를 얼마로 세팅할 거냐? 서아야, 얼마로 세팅하면 돼요?
거리 단위요?
거리 단위를.
거리요?
거리. 지금 출발점에서 목적지까지 거리를 미지수로 둘 거야. 뭐 x라고 두겠죠? 단위는?
아니요. 킬로미터.
그렇지. 뭐 보고 결정했어요?
킬로미터.
속력의 단위를 보고 결정했어요. 이렇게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속력 단위 보고 통일시키면 됩니다. 괜찮죠? 그럼 시간 단위는 뭘로 통일시켜야 돼? 시간으로 통일시켜야겠죠. 괜찮죠? 자, 그럼 이제 뭐 계산하면 돼요? 전체 걸린 시간을 계산하면 되니까 갈 때 걸린 시간을 계산하고 올 때 걸린 시간을 계산해서 전체 합을 해보면 되겠다. 맞죠? 좋아나? 시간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 갈 때는 그럼 어떻게 돼요?
5분의 x.
5분의 좋아요. 이렇게 되겠죠. 단위를 하나도 안 썼는데 지금 단위 통일을 시켜놨기 때문에 걱정 없이 하는 거야. 그치? 올 때 걸린 시간은 똑같겠죠? 속력 분의 거리 같은 거리 이렇게 되겠다. 따라서 갈 때 올 때 걸린 시간을 합하면 그대로 한번 적어볼까요? 5분의 x 더하기 3분의 x 이렇게 될 건데, 연하야 보고 있니?
네.
2시간 이내인데 우리 이미 단위 통일을 거리는 킬로미터, 시간은 시간으로 통일을 시켜놨기 때문에 시간 단위가 시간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대로 비교하면 2시간 이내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아, 여기서 등식과 부등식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 차이밖에 없어요. 괜찮죠? 이제 1차 부등식 풀면 되겠다. 양변 얼마 곱해서? 15. 좋아요. 그러면 3x 더하기 5x 작거나 같다 30 이렇게 되겠죠. 괜찮나요? 8x가 30 이하 그럼 딱 떨어지진 않지만 짝수니까 2로 나누면서 가면 되겠죠, 그죠? 양변을 2로 나누면 4, 15 나누기 4 하면 4분의 15. 따라서 여기 단위는 시간 단위겠죠, 그죠? 그럼 어떻게 해서 가면, 아, 시간이란다. 쏘리. 거리가 x였으니까 킬로미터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의미는 어떻게 돼요? 최대 4분의 15km 떨어진 곳까지 갔다가 오는데 2시간 걸린다는 얘기야. 괜찮죠? 그러면 거리가 4분의 15km보다 더 짧으면 2시간보다 더 짧게 갔다 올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괜찮지? 그래서 거속시 문제의 이제 가장 기본 형태, 이렇게 거리를 구하는지 시간을 구하는지 속력을 구하는지 이렇게 구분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그림 그리기 하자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2번 농도 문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냥 농도 하면 그냥 어려울 것 같잖아, 그지? 이것도 유형이 다양해서 어려운 거거든. 뭐 예를 들면 물을 더 넣었어, 소금물을 섞었어, 소금만 더 넣었어, 증발시켰어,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많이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문제가 글로 쭉 설명되어 있을 때 이거를 그림으로 단순화해서 표현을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한눈에 들어오게. 알았지? 자, 그리고 나서 기본 공식을 이제 적용해 볼 건데, 연아야 자니? 기본 공식을 적용해 볼 건데 의미 이해를 한 번만 더 하고 갈게요. 농도라는 게 도대체 뭘까? 주원아, 농도가 뭘까?
소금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그런 거예요.
그치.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사실은 비율을 따지는 거거든? 조금 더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짙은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이거는 수학적 용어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뭐 소금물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어떤 소금물은 좀 맹물 같은 소금물도 있는데 어떤 소금, 바닷물 같은 경우는 엄청 짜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는 짠데? 이거는 조금 덜 짠데? 이런 판단을 여러분들이 하죠. 그지? 그거를 좀 더 이제 수학적으로 표현하려니까 그러면 같은 양이 이렇게 있을 때 소금이 상대적으로 얼마나 들어있는지 비율을 나타내 보려고 해요. 그게 농도거든. 그쵸? 예를 들어서 똑같은 100g의 소금물이 있는데 한쪽에는 소금이 절반이야. 50g. 또 다른 한쪽은 10g이야. 어느 쪽이 짜겠니? 당연히 50g 들어있는 쪽이 짜겠죠. 요거를 수치로 표현해보는 게 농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알겠죠? 그런데 이제 농도는 우리가 백분율 단위로 표현을 할 거니까 백분율 표현은 결국은 어떻게 해요? 비율 구해서 곱하기 100 하는 거지, 그치? 요 정도 차이만 있습니다. 농도는 100분율 단위라서 곱하기 100을 하더라. 자, 그러면 가봅시다. 농도. 지금 사실은 2번에 노란색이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이 2번을 외울 게 아니라 1번을 잘 기억하고 2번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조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볼게요. 방금 얘기했듯이 지금 소금물 기준인데 소금물의 농도는 우리가 소금물이라는 전체라는 녀석이 있을 때 그 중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비율을 나타내는 거야. 맞죠? 그래서 요만큼이 비율이에요. 전체 중에 소금의 비율. 이렇게 기억하면 좋겠죠? 그리고 아까 농도는 백분율 단위니까 곱하기 100을 한다. 이게 끝입니다. 그러면 전체라고 하는 소금물이라는 녀석은 결국은 뭐야? 소금 플러스 물이겠지. 요것만 잘 기억하면 되겠네. 주원아 괜찮니? 그래서 소금물의 농도는 전체 중에 소금의 비율 곱하기 100, 백분율 단위 이렇게 표시한다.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제 수학적으로 계산을 할 때는 분자에 있는 소금의 양 비교를 계속 하게 될 거거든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요거 한번 조정해 봅시다. 봐봐. 등식이죠. 양변을 자, 소금의 양에서 제일 멀리 있는 곱하기 100부터 없애봅시다. 양변을 100으로 나누면 되지. 맞지? 그러면 좌변의 농도를 100으로 나누면 남은 게 소금물 양분의 소금의 양 요렇게 되겠죠. 우리 지금 요거 구하고 싶은 거거든. 양변에 뭐 곱하면 돼? 100을 곱해요?
아니, 소금.
소금만 남기고 싶으니까 양변에 소금물을 곱해도 등식은 성립하죠. 요렇게. 괜찮나요? 따라서 요거는 약분 될 거니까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한다? 전체 소금물에서 농도를 100으로 나눈 숫자를 곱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괜찮죠? 그래서 밑에 식이 나오는 거야. 연하야 괜찮니? <coughs> 뭐 기본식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지 않는 것 같네요. 자, 아래쪽 봅시다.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여러분들 이거는 그려보세요. 8%의 소금물 100g에, 그러면 선생님은 어떤 식으로 그리냐면 그릇을 하나 그려놓고요. 소금물 전체를 그려요. 그래서 소금물 100g이라고 그랬으니까 밑에는 소금물 전체의 양을 표현을 해요. 100g. 8% 농도는 그 위에다가 표현을 해요. 요런 의미로 줍니다. 괜찮죠?
그릇 안에 들어있는 전체는 소금 물의 양이 되는 거고 그 위에 써진 거는 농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물을 넣는데요. 물은 소금이 들어있니 안 들어있니? 안 들어있죠, 그죠? 물만 넣는 거야. 그래서 물 형태는 뭐 요렇게만 쓸게요. 찰랑찰랑찰랑 물. <coughs> 물을 넣는데 얼마를 넣는지를 몰라. 그럼 왠지 여기가 미지수로 세팅이 될 것 같네요. 그죠? 넘어가고 여기는 물만 있습니다. 물이라고 할게요. 물. 물인데 나중에는 안 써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넣었더니 농도가 5%면 5%인데 그게 아니라 이하가 돼야 된대요. 즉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하 5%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요? 그랬을 때 뭘 물어봐요? 최소 몇 그램의 물을 넣어야 하나요? 니까 아까 예상했듯이 넣는 물의 양을 정해보래요. 따라서 물의 양을 X 단위는 그램으로 통일시키면 되겠네요. 맞죠? 자, 그러면 채워지지 않은 요쪽은 얼마입니까? 얼마니? 그렇지. 100 더하기 X 전체 보이잖아, 그지? 여기는 100g 더하기 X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와, 그래서 소금물과 농도를 싹 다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위에서 문제가 딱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가 돼요. 이제 뭐 비교하면 돼? 서아야, 뭐 비교하면 되니? 뭘 구해서 비교하면 돼? 농도 나와 있고 전체 소금물의 양이 나와 있으니까 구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 뭐?
물의 양?
뭘 구할 수 있어? 각각의 그릇에서 농도, 전체 소금물의 양, 남은 건 뭐야?
X.
에헤이, 여기 아까 요소가 봐봐. 소금물의 농도는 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100. 여기서 농도 있었고 소금물의 양이 있으니까 뭘 구하면 돼? 네, 소금의 양 구합니다. 그래서 보통 농도 문제는 소금의 양을 구하는 문제가 돼요. 자, 내려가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쓰겠습니다. 밑에다가 나중에는 이거 안 써도 돼. 여러분들이 이거 생략하고 소금의 양 구한다 라고 해서 밑에 다 쓰면 되겠어요. 자, 가봅시다. 연어 100g의 8%의 소금의 양 구해봅시다. 어떻게 구하나요? 100 곱하기 전체 곱하기 8%를 비율로 나타내면 100분의 8 이렇게 되겠죠. 몇 그램?
8g 이렇게 되겠죠. <coughs> 괜찮나요? 또 물 xg에는 소금이 들어있나요? 없죠. 빵. 그 다음에 여기네요. 그러면 여기는 전체 100 더하기 x 중에 5%니까 100분의 5 이렇게 되겠죠. 괜찮나요? 그래서 더한 게 5% 이하가 돼야 되니까 뭐 요렇게 주면 되겠죠. <coughs>
예쁘기라고 하면은 명사처럼 활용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뭐 주어여도 들어갈 수도 있고, 그치?
괜찮나요?
예쁘기각 이렇게 되고, 명사처럼 활용할 때 문장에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다. 나중에 저기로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x에 대한 1차 부등식 형태가 되겠죠.
예쁨 하면 이라는 뜻이 있어.
자, 넘어가 볼게요.
그럼 문장에서 가능어가 되겠지.
<coughs> 끝입니다.
예쁘다.
그래서
얘는 어라는
114페이지는 여러분들한테 좀 맡겨볼게요. 한번 해보시고, 여기 보면은 2번, 3번이 표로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데 표로 정리하는 것보다는 아까처럼 그림을 그려보는 게 조금 더 나을 겁니다.
여기까지 되나? 이제
알겠죠? 그렇게 한번 그림을 다시 그려보시고 넘어가 볼게요. 예제 문제 하나씩만 풀어봅시다. 115페이지에 1번. 자, 민구가 산책을 하는데 갈 때는 올 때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갈 때 속력이 있고요. 시속 3km니까 시간 단위에 킬로미터 단위로 맞추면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올 때는 갈 때보다 와 1km 더 먼 길이래요. 요거 체크해야겠죠. 그죠? 그리고 시속도 다르네요. 그래서 산책하는데 걸린 시간이 2시간 20분 이내라고 할 때 짜잔, 이내, 이내는 뭐라고? 이하. 이렇게 됐을 때 갈 때 걸은 거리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할 거는 단위 통일이라고 했죠. 뭘 통일시켜야 되냐면 쓱 봤더니 여기가 20분이라는 녀석 때문에 시간 단위로 통일을 시켜야겠습니다. 그죠? 20분은 몇 시간입니까? 2시간에다가 1시간이 60분이니까 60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죠? 60분의 20. 그럼 다시 하면 2 더하기 얼마? 3분의 1. 이해되죠? 따라서 요건 얼마야? 3분의 통분하면 7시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 괜찮죠? 그래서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 <clears throat> 출발, 아까처럼 비슷하게 출발했다가 여기는 목적지라고 할게요. 그래서 갈 때랑 올 때가 다른 길이야. 괜찮죠? 그래서 갈 때, 올 때 이렇게 표현할게요. 그래서 갈 때는 시속 3km, 그래서 3km per 시라고 표현하고, 올 때는 위에보다 1km가 더 먼 거야. 그래서 거리 표시를 하긴 해야겠죠? 속력부터 해볼게요. 올 때는 시속 5km래요. 5km per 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문제로 돌아가서 최종적으로 묻는 게 갈 때 걸은 거리는 최대 몇 킬로미터인가요? 니까 출발해서 목적지까지 간 거리를 x 킬로미터라고 세팅하면 좋겠네. 그럼 돌아올 때는 그 갈 때보다 1km 더 멀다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1 킬로미터다 이렇게 주면 되겠죠. 지금 단위 통일이 되어 있으면 사실 킬로미터 다 안 적어도 돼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 뭐 계산하면 돼? 전체 걸린 시간이 아까 3분의 7시간 이내라고 했으니까 부등식 세우면 되겠죠. 시간 구하면 되겠다. 아까 예제 문제랑 거의 똑같네요. 그래서 갈 때 걸린 시간 원준아 해볼까? 어떻게 되니?
3분의
속력분의 거리. 여기까지 해볼까? 올 때 걸린 시간
5분의
5분의 그렇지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네 둘을 합친 게 3분의 7시간 이하다 이렇게 식 채워주면 되겠다. 그죠? 따라서 3분의 x 더하기 5분의 x 플러스 1 이하 3분의 7. 그럼 문제에서 묻는 게 출발해서 목적지까지 갈 때의 거리에 최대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x의 범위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맞죠? 괜찮지? 그래서 양변에 15 곱합니다. 이거 통분해도 되는데 15 곱해서 정수 계산합시다. 5x 두 번째는 3을 곱하면 3x 플러스 3, 15를 곱하면 5가 남으니까 35. 따라서 8x가 32, x는 4 이하 여기까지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x가 갈 때 거리인데 목적지까지 거리인데 4 이하니까 단위가 킬로미터죠. 그래서 4km 이하가 돼야 된다니까 결국은 최대 4km 목적지까지 갈 수 있어. 이렇게 되겠죠. 이해됐니? 넘어갈게요. <coughs> 뭐 비슷비슷하죠. 자, 2번 보겠습니다. A 지점에서 20km 떨어진 B 지점까지 가는데 그려보죠. 이제 하나씩. 여기가 A 지점이고 여기가 B 지점인데 거리는 20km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는 자전거를 타고 시속 12km로 달리다가 자전거가 고장나서 그때부터 걸어갔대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 요 정도라고 여러분들이 끊어 보시죠. 그래서 아, 이만큼은 자전거를 타고 간 거리가 될 거고 나머지는 걸어간 거리가 될 거예요. 괜찮지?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갈 때는 시속 12km, 그래서 12km per c 이렇게 단위가 될 거고, 나머지 걸어간 거는 시속 4km, 그래서 4km per c 이렇게 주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총 걸린 시간이 3시간 30분 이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걸린 시간은 3시간 30분 딱 되는 게 아니라 이내다 이렇게 되겠네요. 결국은 또 뭐야? 거리 계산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시간 계산을 해야 된다는 얘기네. 돌아갈게요. 그래서 자전거가 고장난 지점은 A 지점에서 몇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인가요? 니까 결국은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고장난 지점이 여기잖아. 그지? 요 거리의 범위를 찾고자 하는 겁니다. 맞죠? 아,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자전거 고장난 거리까지를 여기까지를 미지수 x 단위는 뭘로 둘까요? 킬로미터. 좋아요. 그러면 시간 단위를 고쳐놔야겠죠? 괜찮니? 누구를 고치면 돼요? 요 녀석을 고치면 되겠죠. 몇 시간입니까?
3과 60분의 3.
60분의 3이니까 2분의 1이겠죠. 그쵸? 그래서 2분의 얼마? 7시간 걸렸다. 이렇게 주면 되겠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문제가 딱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한눈에 보이죠? 자, 이제 시간 계산해 봅시다. 자전거가 고장난 지점을 우리가 C 지점이라고 이렇게 해볼게요. 괜찮지? 그러면 A에서 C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을 구할 수 있겠죠. 어떻게? 속력분의 거리 12분의 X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C 지점, 자전거 고장난 지점에서 목적지까지 걸어간 시간도 구할 수 있겠다. 자, 그러면 A에서 C 지점까지 거리를 xkm라고 둔다 그러면 나머지 걸어간 거리는 뭐라고 표현이 됩니까? 그렇지. 20에서 뭐 자전거 타고 온 거리만 제외하면 되겠죠. 단위는 킬로미터. 아, 따라서 이때 속력은 4가 될 거고요. 거리는 20-x 이렇게 되겠죠. 괜찮지? 그래서 A에서 C로 갔다가 C에서 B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을 다 구했어요. 이 전체 걸린 시간이 2분의 7시간 2 하면 되겠다. 그쵸? 따라서 식은 12분의 x 더하기 4분의 20-x가 이하다 2분의 7시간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올라가야 할 거야. 자,
뭐라고 한 거 아니지?
이게
양변에 12 곱해서 정리하면 되겠죠? x 더하기 여기는 3 곱하면 60 마이너스 3x 12 곱했으니까 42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8 x 반대로 9 이상 이렇게 되겠죠. 괜찮나요? 그래서 의미는 어떻게 되냐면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고장난 지점까지를 x킬로미터라고 미지수를 뒀는데 전체 걸린 시간이 2분의 7시간 이내이려면 자전거를 타고 간 거리가 9km거나 그거보다 더 멀리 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걸어간 거리가 더 길어지면 요거 2분의 7시간 이내는 못 들어온다는 얘기가 되는 거네요. 그죠? 그래서 9km 이상으로 자전거를 타고 가야 된다. 이렇게 되겠지.
기다리면 기다 내리기를 기다린다.
괜찮나요?
하나를 끊었어요.
넘어갈게요. <coughs> 밑에 거 같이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
이러면은 자, 비가 아니라
농도 문제로 가봅시다. 10%의 소금물을 200g에, 자, 이거 그림 그려볼게요. 그림 그릴 때가 좀 마땅치가 않네요.
이렇게 만든다고 생각하면
여기다 그리자. 요렇게 그려서
그 정도 생각하면 되고요.
10%의 소금을 200g, 여기에 200g, 10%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여기에 물을 넣는데요. 더하기 찰랑찰랑찰랑 물 얼마인지 모르겠고 넣어서 농도가 8% 이하가 돼야 된대요.
운동입니다.
요게 섞은 게 8% 이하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
8% 이하다 이런 식이 되겠네. 괜찮죠?
주어가
그래서 뭐 넣은 물의 양을 이제 구하라고 할 거니까 맞죠? 최소 몇 그램의 물을 넣어야 되나요? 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xg이야 라고 표현을 하면 되겠네. 그러면 섞어진 물은 어떻게 돼요?
200.
200 더하기 xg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계산하면 돼?
뭐가 붙어야 되냐면 조사, 주격 조사가 붙어요.
<coughs> 소금 계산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문장의
그죠? 그래서 똑같이 소금의 양, 그냥 소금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 곱하기 100분의 10. 괜찮죠? 얼마입니까? 20g. 물에는 소금 없죠? 0g. 그 다음에 여기는 200 더하기 x 전체에 100분의 8 이렇게 해서 부등식 풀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관계야. 근데 큰 주술 관계가
그 다음에 이제 그림만 쓱쓱쓱 그려볼게요. 어떻게 할지만 보이면 되니까. 자, 4번 보겠습니다. 4%의 소금물 300g과 9%의 소금물인데 이번에는 그냥 물이 아니라 소금물이네요. 그대로 그려볼게요.
자, 이런 거 좀 자세히 살펴보면 얘가 원래 뭐야?
300g인데 4%고
명사형
몇 g인지는 모르겠는데 9%야. 섞어서 7% 이상이 돼야 된대요.
승리하다.
7% 이렇게 되겠죠?
뭘로 바뀌었어?
그래서 뭘 물어보겠니? 9% 소금물 몇 그램을 뭐 넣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겠죠. 그래서 여기를 x라고 두고 그 다음은 전체가 x 플러스 300이 되겠죠. 그 다음 또 뭐 계산해? 소금 계산해.
승리하는 여정의
할만하죠? 괜찮지? 넘어갈게요.
명사처럼 쓸 수 있게끔 바뀌었을 거야.
됐습니다. 자, 그래서